부모님이라고 아이들이 부모님 따르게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마음을 알게 될 때, 아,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 흠을 보지 않고 나를 어여삐 보시고, 그죠? 그 다음에 항상 나를 기뻐하고 갈망한다는 이거를 알게 될 때 부모님을 향해서 마음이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을 따르고 부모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대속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 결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 우리가 여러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마음이 열리는 겁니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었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던 우리들이 마음이 열리게 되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성구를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처럼 사랑하셨다. 이처럼 사랑하게 하면 독생자를, 원수를 위해서 독생자를 주실 정도로. 나는 원수를 위해서 절대로 내 아들을 주는 일이 없을 거예요. 나는 원수를 위해서 절대로 내 딸을 주는 일이 없을 거예요. 나 하나님은 그러셨지만 난 못해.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원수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아들이나 딸을 희생제물로 줄 수 있어요? 난 못해. 나는 못해. 나는 하나님께 그런 사랑을 받긴 했지만 나는 그런 사랑을 딴 사람에게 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적인 사랑인 거예요, 여러분. 신적인 사랑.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사랑인 거예요. 사람의 그 이성과 본능을 완전히 초월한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걸 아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셨다는 게 일반적인 사랑이니 그 넓이와 높이와 깊이와 길이를 측량할 수 없는 그런 무한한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9절이와 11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부모가 얼마나 자녀들에게 주기를 원합니까? 그죠? 부모가 얼마나 자녀들에게 주기를 원해요. 부모는 자녀에게 주는 게 기쁨이에요. 근데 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당당하게 믿음으로 구하지 않고 자꾸 구걸합니까? 자꾸 고아처럼, 자녀가 아닌 것처럼 구걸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돼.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해야 돼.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어요? 여러분이 그동안 믿어온 하나님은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이런 하나님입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믿어온 하나님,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무릎 꿇었을 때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그리는 하나님에 대한 상이 있었을 거예요. 그것이 방금 읽어드린 이 세 가지 성경 구절 안에 나오는 이런 하나님이냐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면 여러분이 속은 거예요. 만약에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쉬운 것일 수도 있고 가장 어려운 걸 수도 있어요. 자녀가 부모를 믿는 거 너무 쉬워요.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걸 아무나 믿을 수 있나요? 이상한 사람 믿을 수 있나요? 어떤 불량한 어른들, 나쁜 어른들을 그 믿는다고 노력한다고 그게 믿어지나요? 믿음은 가장 쉬운 걸 수도 있고 믿음은 가장 어려운 걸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좋은 분인가를 깨닫게 될 때 믿음이 저절로 올라온다는 거예요. 믿음이 저절로 자란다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이 설교 준비하면서 기도하는데 제 마음속에 아까 인용해드린 로마서 8장 32절이 떠올랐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게 믿음이 솟구쳐 올랐어요. 이 말씀이 떠오르면서 이게 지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막 내 마음에서 솟구쳐 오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바로 이런 분이다. 그게 믿어졌어요. 하나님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런 분이다. 정말로 독생자를 내주신 분이 무엇을 나에게 아끼겠는가? 그런 생각이 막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구절 안에서 모든 것 안에 제가 원하고 구해왔던 것을 한 가지씩 넣었어요. 하나씩 하나씩 넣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해서 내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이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어찌 이것을 나에게 주지 않겠습니까? 어찌 나에게 이것을 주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점점 들어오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여러분, 나는 이 시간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바울은 모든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필요한 자기가 사모하고 구해왔던 것들을 그 모든 것 안에 넣으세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렇게 기도를 하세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이것을 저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주님, 어리석게도 저는 이것을 의심해왔습니다. 저는 어리석게도 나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의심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해서 내어주신 분이 도대체 나에게 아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다는 말입니까? 나는 이제 하나님이 이런 분인 걸 믿습니다. 나는 이제 이 말씀이 진리라는 걸 믿습니다. 이 말씀을 액면 그대로 믿습니다. 나에게 꼭 필요하고 내가 구하는 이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것을 내가 믿나이다. 하나님 나에게 주시옵소서. 그게 믿음의 기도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오늘 한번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여지껏 지금까지 기도해왔던 거, 믿음 없이 기도했던 거, 믿음 믿고 의심하는 자는 못 받는다 그랬는데 믿음 없이 기도했던 거, 이 말씀을 응용해서 이런 방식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아이가 엄마 아빠를 믿는 믿음보다 더 강한 믿음이 있을까요? 아들이나 딸이 엄마 아빠를 믿는 믿음보다 더 강한 믿음이 있을까요? 아이는 왜 그런 강한 믿음을, 의심이 없는 확신으로 가득 찬, 조금 더 불안해하지 않고 조금 더 의심하지 않는 완전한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일까요? 엄마의 마음을 알고 아빠의 마음을 알고 엄마의 사랑을 알고 아빠의 사랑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신 그 초월적인, 그 초월적인, 그 측량이 불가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집중하고 깨닫고 이해하게 될 때 의심은 떠나갈 것입니다. 모든 의심, 모든 불안, 모든 불신앙은 떠나갈 것입니다. 믿음이 솟아오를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전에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했던 것, 전에는 희망상으로 기도했던 것, 이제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그 기도가 응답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